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비가 그치면서 맑은 하늘을 보였습니다. 내일도 구름 지나는 가운데 맑겠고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겠습니다. 자세한 날씨 양태빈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.
네, 오늘 날씨가 참 변덕스러웠죠. 오전에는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는 햇빛이 쨍쨍했습니다. 청명한 하늘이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는데요. 내일도 경북 동해안 지역은 맑은 하늘 이어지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 정도 오르면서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를 기록하겠습니다. 무더운 정도는 아니지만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는 높겠습니다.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 꼭 챙겨 바르시기 바랍니다. 한낮 더위와 달리 아침 공기는 다소 쌀쌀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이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겠는데요. 너무 얇은 옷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내일 경북 동해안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체로 구름 많고 맑겠습니다. 일교차는 오늘보다 조금 더 벌어지겠습니다. 울릉도와 독도는 흐린 하늘 보이다가 구름이 많이 지나겠습니다. 아침 기온 울릉도 십구 도, 독도 이십일 도로 예상되는데요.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가 되겠습니다. 동해 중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 오전 동안 비가 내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. 네, 점점 일교차가 벌어지고 있는데요. 옷차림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